노후에 자식에게 절대로 돈을 주지 마라. 후회하지 않기 위한 인생의 결단. 1. 부모의 사랑이 돈으로 변질되는 순간 관계는 무너진다. 부모는 평생을 자녀를 위해 헌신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뒷바라지하느라 자신을 희생하고 노후가 되어도 자녀의 어려움을 보면 마음이 먼저 움직입니다. 그래서 자식이 어려움을 호소하면 당연히 도와주는 것이 도리라 여기며 돈을 내어줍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커다란 함정이 있습니다. 사랑으로 준 돈이 자녀의 입장에서는 당연한 의무처럼 변질됩니다. 한 번, 두 번 도와주다 보면 자녀는 우리 부모는 언제든 도와줄 사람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처음에 고마움은 사라지고 나중에는 기대와 요구로 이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부모와 자식 사이의 존중, 신뢰, 따뜻한 관계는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2. 부모의 노후는 누구도 대신 살아주지 않는다. 인생 100세 시대입니다. 예전처럼 70세쯤 세상을 떠나는 시대가 아닙니다. 80, 90세는 기본이고 요즘은 100세를 넘는 분도 흔합니다. 문제는 그 긴 노후를 살아갈 경제적 자립이 준비되지 않으면 결국 부모는 자녀에게 얹혀 살아야 하는 현실에 직면하게 됩니다. 내가 자식에게 준 돈이 있으니 노후에 그들이 나를 돌보겠지라는 기대는 아주 위험합니다. 자녀의 삶도 팍팍합니다. 자녀는 자신의 생계, 자녀 교육, 주택 대출 등으로 허덕이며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부모는 자신이 준 돈을 되돌려 받기는커녕 왜 이제 또 부탁하느냐는 눈치를 받게 됩니다. 3. 돈을 주면 자녀는 독립하지 않고 점점 무너진다. 경제적으로 성인이 된 자녀가 부모의 돈에 의존하면 스스로 설 수 있는 기회를 빼앗는 것입니다. 부모가 도와주면 처음에는 잠깐 일어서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반복되는 지원은 자녀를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자기 인생에 책임지는 법을 배우지 못하게 되고 결국 인생의 주인이 되지 못합니다. 오히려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자녀가 스스로 부딪히고 고통 속에서 성장하게 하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부모의 돈이 아니라 삶의 훈련을 통해 인생을 배우게 해야 합니다. 4. 돈을 줄 때는 마지막 기회라 생각해도 자녀는 다르게 생각한다. 부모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이번 한 번만 도와준다. 이번이 마지막이다. 하지만 자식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부모님은 늘 도와주셨으니까 다음에도 라는 생각이 자리를 잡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녀는 위기를 스스로 돌파할 수 있는 힘을 점점 잃게 되고 그때부터 부모는 지갑이 됩니다. 특히 형제자매가 있는 경우 한 자녀에게 돈을 주기 시작하면 형제 간 갈등까지 불러옵니다. 왜 나만 안 도와줘?
형은 도와줬잖아. 부모는 자식 사이에서 분쟁의 씨앗이 되고 결국 자식 간 불화의 원인이 됩니다. 5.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모범된 삶이다. 자녀는 부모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는지를 보고 배웁니다. 부모가 늙어서도 우아하게 경제적으로 독립적으로 사는 모습을 보이면 자녀는 존경과 감동을 느낍니다. 반면 부모가 늘 돈 문제로 자녀에게 손을 벌리면 자녀는 부모를 짐처럼 여깁니다. 당신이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스스로 존엄하게 살아가는 노후입니다. 그렇게 사는 부모를 통해 자녀는 진짜 인생의 태도를 배웁니다. 그리고 그 부모를 언젠가는 자발적으로 돌보게 됩니다. 후회하지 않기 위한 5가지 실천 조언. 자녀에게 돈이 아니라 원칙을 줘라. 어려울 때는 조언해주고 격려해주는 것으로 충분하다. 재산은 철저히 자신을 위해 사용하라. 자녀에게 줄 생각보다 당신의 건강과 삶의 질을 위해 쓰는 것이 현명하다. 자녀의 문제는 그들의 몫으로 남겨두라. 해결해 주려 하지 말고 겪게 하라. 그것이 인생 공부다. 자녀와 돈 문제는 명확히 선을 그어라. 부탁을 받아도 미안하다. 나도 준비해야 할 노후가 있다고 단호히 말하라. 마음은 주되 통장은 지켜라. 사랑은 주되 경제적 자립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 마지막 결단, 나는 나의 노후를 지킨다. 자녀를 사랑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사랑과 헌신이 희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노후의 평안과 존엄을 위해서라도 자녀에게 돈을 주는 것은 반드시 신중해야 합니다. 자녀는 부모의 희생을 모두 기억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부모의 지혜로운 선택은 자녀의 인생에 방향을 주고 당신의 삶을 끝까지 빛나게 할 것입니다. 내 노후는 내가 책임진다. 이 결단이 후회 없는 삶의 출발점이 됩니다.